안녕하세요. 스포츠 지식의 환한 빛을 비추는 SPORTSLIGHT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포츠 복지, 요즘 이 말 진짜 많이 들리죠.
네, 정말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뭐 국민 체력 100이다, 어르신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이다, 뭐 애들 돌봄 교실 스포츠 프로그램이다, 종류는 엄청 많은데, 근데 솔직히 이게 딱 뭐다 이렇게 좀 명확하게 와닿진 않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뭔가 유행어처럼 여기저기서 쓰이는데 정작 그게 뭘 의미하는지는 좀 불분명하죠.
네, 바로 그겁니다. 약간 흐릿한 느낌?
바로 그 지점이 네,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고들 연구의 시작점이에요. 김대희, 남상우 교수님의 스포츠 복지 개념의 비판적 이해와 이론적 지향점이라는 연구인데요. 이 연구가 딱 그 문제, 그러니까 스포츠 복지란 말이 너무 흔하게 쓰이는데 학문적으로는 합의된 정의가 없다는 거.
음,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이 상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정의도 없이 막 쓴다고요? 아니, 그거 좀 이상한데요? 약간 이름표는 붙어 있는데 그 이름표 뜻을 아무도 모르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그럼 이 연구가 그 이름표의 진짜 의미 좀 찾아줄 수 있을까요? 궁금한데요?
네, 이 연구가 이제 관련 연구 54편을 쭉 분석을 했어요. 스포츠 복지 개념이 대체 어떻게 쓰이고 있나 하고요. 그랬더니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특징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세 가지요? 오, 어떤 특징인데요?
첫째는 모호성이에요.
모호성이요?
네, 연구마다 개념을 명확하게 딱 정의하고 쓰는 게 아니라 좀 두루뭉술하게 사용한다는 거죠.
아, 예를 들면 어떤 식일까요? 그냥 뭐 운동하면 좋지 이런 건지 아니면 좀 어려운 분들 운동 지원하자 이건 헷갈린다는 걸까요?
정확해요. 딱 그런 식입니다. 어떤 연구 보면요. 그냥 생활체육이랑 거의 뭐 같은 말처럼 쓰기도 하고요. 또 어떤 연구는 분명히 장애인 지원에 대한 연구인데 그 정의는 모든 국민을 위한 것처럼 엄청 넓게 써놓기도 하고요.
아하.
그리고 둘째 특징은 다중성이에요.
다중성?
네, 이게 뭐냐면 한 단어가 너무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인다는 거죠. 아주 넓게는 모든 국민의 스포츠 활동 보장 이런 의미로 쓰이다가 또 좁게는 특정 소외 계층 지원 뭐 이런 의미로도 쓰이고 심지어 운동선수 지원까지도 스포츠 복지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요.
와, 진짜 여러 뜻으로 쓰이네요. 그럼 마지막 특징은 뭔가요? 혹시 뭐랄까 너무 복잡하니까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정의를 안 내리는 건가요?
하하, 네, 거의 비슷합니다. 연구에서는 이걸 회피성이라고 표현했는데요. 분석한 연구의 절반 이상, 그러니까 28편이나 되는 연구가 아예 명확하게 정의 내리는 걸 피하고 있더라는 거죠.
절반 이상이나요? 와.
네, 아마 말씀하신 것처럼 개념이 너무 좀 애매하고 뜻도 여러 개고 하니까 딱 잘라서 이거다 하고 정의하기가 좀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겠죠.
그렇겠네요. 개념부터가 이렇게 막 흔들리는데 그럼 실제 연구들은 주로 어떤 내용들을 다뤘을까요? 뭐 좀 일관된 방향 같은 건 있었나요?
그래서 연구 주제들을 좀 살펴봤더니 정책 관련된 연구가 제일 많았고요. 35.2%, 그 다음에 이제 소외계층 지원 20.4%, 이론 연구 18.5%, 뭐 시설이나 프로그램 관련 연구 순이었어요.
아, 정책 연구가 제일 많군요.
네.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 대부분의 연구가 장애인, 노인, 아니면 저소득층 아동처럼 특정 그룹을 대상으로 하는 거였어요. 이걸 이제 선택적 복지라고 하잖아요. 여기에 연구가 집중되어 있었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말로는 모두를 위한 스포츠 복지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실제 연구는 일부를 위한 스포츠 복지에 가까웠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마치 뭐 학교 운동장은 누구나 와서 쓰세요 해놓고 지원은 농구부 선수들한테만 몰아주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네, 딱 그런 비유가 적절할 것 같아요.
이러면 근데 스포츠는 모두의 기본적인 권리다 뭐 이런 큰 그림은 좀 놓치기 쉬운 거 아닌가요?
네, 연구진도 바로 그 점을 좀 우려하고 있어요. 이런 선택적 복지 경향이 스포츠 복지가 원래 가져야 할 그 보편적인 권리, 그 의미를 자꾸 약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뭐랄까, 탄탄한 이론적 고민 없이 그냥 현실적인 필요, 당장의 문제 해결에만 맞춰서 정책이 흘러가 버리면 스포츠 복지의 큰 방향성을 잃을 수도 있다. 이런 지적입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체육인 복지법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네네.
그것만 봐도 사실 운동선수나 지도자, 심판 같은 특정 체육인 집단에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선택적 복지의 성격이 좀 강하죠.
하긴 그렇네요. 체육인들을 위한 복지니까. 그럼 이 연구는 어떤 방향을 좀 제시하나요? 이대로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대안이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연구진은 앞으로 스포츠 복지가 생애주기 모델을 좀 지향해야 한다. 이렇게 제안합니다.
생애주기 모델이요? 그건 뭔가요?
네. 그러니까 특정 시기 뭐 특정 대상에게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노년기까지 그 모든 생애 단계에 맞춰서 누구나 스포츠를 누릴 수 있도록 이걸 아주 기본적인 보편적인 권리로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아, 아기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될 때까지 쭉 이어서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단순히 뭐 시설 이용하게 해주고 강습비 지원해주고 이런 수동적인 복지를 넘어서야 한다고 봐요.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개인의 건강이나 능력을 키우고 더 나아가 사회에도 뭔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생산적 복지로 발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생산적 복지요? 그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그림일까요?
그러니까 단순히 혜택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르신들이 스포츠 활동 꾸준히 하시면 더 건강해지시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의료비 지출 같은 게 줄어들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또 아이들이 스포츠 하면서 뭐 팀워크나 규칙 지키는 거 배우잖아요. 이것도 사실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긍정적인 효과고요.
네네.
이렇게 복지가 단순히 돈을 쓰는 걸 넘어서 개인의 성장이나 사회적인 기여로까지 이어지는 것.
이걸 이제 생산적 복지라고 보는 거죠.
아, 이제 좀 감이 오네요. 단순히 시설 이용이나 강습 참여, 이걸 넘어서 스포츠 활동 자체가 개인한테도 좋고 사회 전체에도 뭔가 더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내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거죠.
와, 진짜 모두를 위한 스포츠가 그냥 구호로만 남지 않으려면 첫 단추인 개념 정의부터 제대로 하고 좀 길게 보고 방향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있을 테니까요.
네, 오늘 김대희 남상우 교수님의 연구를 통해서 스포츠 복지라는 말 참 익숙했지만 속은 좀 모호했던 이 개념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생애 각 단계에서 스포츠 복지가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겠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 스포츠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했던 점이 있으시거나 저희 SPORTSLIGHT 채널에서 아, 이 연구는 꼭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가 있다면요. 댓글로 언제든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질문과 제안 하나하나가 저희 SPORTSLIGHT를 더 밝게 비추는 빛이 됩니다. 그리고 좋은 질문이나 제안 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또 특별 컨텐츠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스포츠 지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